오늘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십 장 이십사 절로 삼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자가 그 선생보다 또는 종이 그 상전보다 높지 못하나니 제자가 그 선생 같고 종이 그 상전 같으면 족하도다. 집주인을 바알세불이라 하였거늘 하물며 그 집 사람이라. 그런즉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감추인 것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숨은 것이 알려지지 않을 것이 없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어두운 데서 이르는 것을 광명한 데서 말하며 너희가 귓속말로 듣는 것을 집 위에서 전파하라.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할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너희에게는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귀하니라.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요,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부인하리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열두 제자를 먼저 택하신 후에 그들에게 세상에 내보내면서 전도하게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전도하는 방법을 가르쳐 주신 것이 가족부터 먼저 해라. 가까운 데부터 먼저 복음을 전하라. 그리고 다니면서 선포할 것이 천국이 가까웠다. 이제 곧 천국이 이른다. 이걸 계속적으로 선포하라. 그리고 복음은 너희들이 거저 받았으니까 거저 줘야 된다. 대가를 절대 바래서는 안 된다. 그러면서 너희 전대에 금이나 은이나 동이나 이런 거 가지 말라. 가지지 말라. 물질에 의해서 복음을 전가하지 말라. 그리고 나서 믿는 자들은 이 세상에 살아갈 때에 뱀과 같이 지혜롭고 비둘기와 같이 순결해야 된다. 참 기막힌 말씀이죠. 뱀과 같이 우리가 지혜로워야 돼요. 그 대신에 우리는 악과 타협해서 절대 안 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순결하고 순수하고 정결하면서도 뱀과 같이 지혜롭게 이 세상을 살아야 된다. 그러면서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의 원칙에 대해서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 다음에 오늘 주신 말씀에 보면은 너희들이 복음을 전가하기 세상에 나가야 될 때는 여러 가지 어려운 일을 대항할 것이라. 그러면서 너희가 치러야 될 대가가 이런 것들이 있다. 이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우리 이십사 절, 저희들 이십오 절 다시 한번 같이 읽습니다. 제자가 그 선생보다 또는 종이 그 상전보다 높지 못하나니 제자가 그 선생 같고 종이 그 상전 같으면 족하도다. 집주인을 바알세불이라 하였거늘 하물며 그 집 사람이라. 집주인인 예수님을 귀신의 왕인 바알세불이라고 이렇게 조롱한다면 그 집에 거하는 종들이야 두말할 필요가 더 있겠느냐. 그 너희들은 핍박과 수모를 당할 각오를 해라. 그 말씀인 것이요.
세상 사람들은 예수 믿는 것에 대해서 결코 호의적이질 않는 것이에요. 언제든지 주시하고 있다가 비판합니다. 왜냐하면 자기들과 뭔가 다르다고 생각했는데 다른 것이 별로 없든지 이상하면 분명히 비판하게 되어 있는 것이에요. 인터넷에도 보면 안티 기독교 사이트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것이 오늘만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계실 때도 안티 사이트, 그 안티 기독교가 있었던 것이에요. 보면 우리가 세상과 적당히 타협하고 살 때는 세상이 우리들에게 고난을 주지를 않는 것이에요. 그러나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믿음대로 살려고 할 때는 반드시 고난과 핍박을 각오하라. 주님께서 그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에요. 믿지 않는 가정에 시집가시면 보통 어려운 일이 아닌 것이죠. 복음을 전가하는 것이 보통 힘든 일이 아닌 것이에요. 그런데 이러한 여러 가지 우리가 당하는 핍박과 조롱을 예수님께서는 두려워하지 말라 그랬어요. 왜 두려워하지 않아야 될 그런 이유가 뭐냐면은 최후의 심판 때에 하나님께서 다 알고 계시기 때문이라. 모든 것이 다 드러나기 때문이라. 이십육 절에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런즉 저희들 두려워하지 말라. 감춘 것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숨은 것이 알려지지 않을 것이 없느니라. 심판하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그리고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저희들 같이 읽습니다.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는, 멸하시는 자를 두려워하라. 하나님을 두려워하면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게 되죠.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음을 통해 죄가 들어왔습니다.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을 사랑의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인 줄만 알았던 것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았던 것이에요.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 세상의 모든 것은 네가 마음대로 하는데 선악을 아는 과일은 절대로 따먹지 말라, 이 말씀을 어길 수가 있는 것이에요. 딱 하나, 딴 거 주신 것도 아니고 단 한마디 말씀 어떻게 어길 수가 있는 것이에요. 아담은 탐욕이 하나님보다 앞섰었습니다. 우리 삶도 똑같지요. 보면 우리가 왜 망해요? 사람들이 탐욕 때문에 망하잖아요. 탐욕이 앞서니까 이러면 안 되는데 하면서도 불구하고 탐욕 때문에 따라가다 망하는 것이에요. 아담과 하와가 똑같은 것입니다. 하나님을 완전히 무시해버리고 자기 욕심을 먼저 취해버렸던 것이에요. 그래서 야고보 사도는 그렇게 말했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사 절에 십오 절에 보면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욕심이 잉태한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즉 사망을 낳느니라. 틀림없는 말씀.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욕심이 잉태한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즉 사망을, 욕심을 가지게 되면 사망하는, 망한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게 되면 세상을 두려워하게 되어 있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선악과를 따먹게 되었을 때에, 그리고 타락하고 나서 무엇을 두려워했습니까? 벗은 것을 두려워했던 것이에요. 숨어버렸던 것이에요. 숨어버렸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으니까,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버리니까 벌거벗은 것을 통해 두려워하는 것이에요. 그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벌거벗은 것, 세상 사람이 나를 어떻게 볼까 이 두려워하는 것이에요. 오늘날 우리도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죄 사함 받고, 그리고 우리가 보혈의 피로 씻음을 받게 될 때는 양심을 두려워할 게 없어요. 근데 양심이 보혈로 씻고 깨끗하게 졌기 때문에 괜찮은 거예요. 근데 하나님을 두려워해서 회개하고 보혈로 씻지 않는 거란 사람은 항상 자기 양심을 두려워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으면 세상이 두려워요. 마귀가 두려운 것이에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으면 내 맘대로 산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세상을 두려워하고 마귀를 두려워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은 항상 점을 보든지 토정 비결을 보든지 뭐 작은 어떤 데 대해서 자꾸만 자기들의 불안함을 해소하려고 그러는 것이에요. 항상 사람들은 내일에 대한, 미래에 대한 두려움이 있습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내일에 대한 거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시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내어놓는 이상은 두려워하지 않는 귀한 축복이 우리에게 임한 것을 우리가 항상 믿고 살아갈 수 있잖아요. 보면 우리는 내일을 두려워할 필요 없어요. 죽으면 천국인 것이고, 그렇지 않으면 이 세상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항상 우리들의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시고 그리고 합력의 선을 이루어주신 것을 믿기 때문인 것이요. 세상 사는 거 완전히 틀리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 믿게 되면 우리가 배짱이 생길 뿐만 아니라 얼굴도 좋아지고 입맛도 나고 다 하는 것이에요, 보면. 그렇지 않으면 고민하고 이러면은 사람이 바짝바짝 마르잖아요, 보면. 근데 주님께 다 의탁하고 살게 될 때는 우리 마음속에 평안이 넘치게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 얼굴이 밝은 것이에요, 보면. 그래서 내 얼굴을 내가 책임져야 되는 것이에요, 예수 믿는 사람은. 아멘. 이 벵거리라는 신학자는 그런 말을 했습니다. 하나님만 두려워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아닌 것에 대해서는 조금도 두려워하지 않는다. 어거스틴은 그런 말을 했습니다. 무엇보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라. 그러면 사람들이 조금 더 두렵지 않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면 사람이 안 두려워져요. 그런데 믿음이 약해지면 사람이 두려워지는 것이에요. 이건 목회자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구든지 마찬가지인 것이죠.
성도님들, 하나님을 두려워하거든 이 세상에 딴 거는 다 두려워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크고 위대하신 능력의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봐주시고 있는데 우리가 무엇을 두려워할 필요가 있어요? 아멘. 그러면서 주님께서 너희들은 이 복음을 담대하게 전하라 그럽니다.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어두운 데서 이르는 것을 광명한 데 말하며 너희가 귓속으로 듣는 것을 집 위에서 전파하라. 세상은 반드시 종말의 때가 있다. 그러므로 오해와 핍박과 어려움이 있다 하더라도 더욱 담대하게 복음을 증거하라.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너무나도 우리를 잘 알고 계신다. 우리 이십구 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는 것이 아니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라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그 참새 두 마리가 겨우 동전 한 닢에 팔릴 정도로 미물이라 하지만 참새가 날아가다가 한 마리가 떨어져 죽는 것도 하나님의 뜻이 있고 계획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상상하지 못하는 그러한 부분까지도 친히 아시고 간섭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삼십 절에 보면 너희에게는 머리털까지 세신 바 되었나니. 예. 우리 자신도 머리털을 못 헤아리는데 하나님께서 우리 머리털까지 다 헤아리신다 그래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우주가 창조되기 전에 부모를 통해 태어나기 전부터 우리를 하나님께서 아셨고 보셨고 계획하셨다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엄청난 은혜인 것이요. 우리가 은혜 받기 전에는 이 말씀의 뜻을 도저히 이해가 안 돼요. 이해할 수 없는 일이죠. 근데 구원받고 나서 살아가면서 되돌아볼 때마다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예정이고 선택인 것이요. 그래서 하나님은 누구보다 우리를 철저히 아십니다. 내 머리털까지 헤아리시는 하나님이시요. 내가 여러 가지 어려움 가운데 있고 아직까지 내 기도가 응답되지 못하고 내가 왜 이럴까, 내가 지금 믿음 안에 사는데 내가 왜 이 정도 될까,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의 믿음을 헤아리고 계시고 달아보고 계셔요. 하나님 살아계실 때 반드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께 선하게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이거 믿으셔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왜냐하면 예수 믿고 은혜 속에 살면 내가 구원받은 것이 확실하다면 하나님이 살아계시면 하나님께 절대로 그냥 버려두시지 않는 것이에요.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머리털까지 헤아리신다 그러면은 우리의 마음을 다 알고 계십니다. 우리의 섭섭함도 알고 있고 우리의 핍박당하는 것도 모두 다 알고 있는 것이고 우리의 일거수일투족을 하나님께 다 알고 계시는 것이요. 내 지금 형편과 처지 하나님께 다 알고 계시는 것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침묵하고 계시다면 하나님 뜻이 반드시 있는 것이요. 이럴 때 우리들도 입으로 자꾸 떠벌리면 안 돼요. 왜 이럴까? 죽겠네. 자꾸 이런 이야기 하면 안 돼요. 우리도 같이 침묵하셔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 뜻을 같이 기다릴 수가 있어야 돼요.
하나님께서는 믿는 자에게는 반드시 기억된 바가 된 것이고 이 세상에 우연은 절대가 없는 것이에요. 세상 사람들은 뭐 재수 좋다 재수 없다 그런 이야기 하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모든 것이 필연이라. 하나님의 선한 뜻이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세상에 살아갈 때 어려운 일이나 억울한 일 당하고 이럴 때에 우리는 하나님을 원망해서는 안 되는 것이에요. 어려울수록 하나님 의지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항상 말씀드리듯이 일이 안 풀릴수록 예배당에 와서 엎어지기를 바랍니다. 이 세상에 구할 게 누가 있어요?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밖에 더 없잖아요. 아멘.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세상에서 핍박과 조롱을 당할 때 기억할 것이 있다 그랬습니다. 삼십이 절부터 삼십삼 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저를 시인할 것이요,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저를 부인하리라. 네. 우리가 예수를 마음으로만 꼭 믿어가 되는 게 아닌 거예요. 사람들 앞에 반드시 고백해야 돼요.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해야 돼요. 예수님만이 하나님과 우리 관계 사이 중보자이신 거예요. 어떤 사람이 세상에 살면서 착한 일, 좋은 일을 많이 했습니다. 그러면 하늘이 감동할 것이라 그렇게 생각돼요. 물론 유익된 일인 것이죠. 그러나 천국 가는 데는 그하고 상관이 없어요. 우리가 알듯이 하나님 나라는 예수 없이는 갈 수가 없는 것이에요. 돈으로도 못 가고 명예로도 못 가는 것이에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 이름밖에 없는 것이에요. 아멘. 그런데 우리가 예수를 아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우리를 알아야 된대요. 예수님이 우리를 인정해 줘야 된다는 것이에요. 우리는 형식적으로 주여 주여 얼마든지 할 수가 있는 것이에요. 형식적으로 얼마든지 교회 다닐 수가 있는 것이에요. 강단에서도 예수님 체험 안 한 자도 설교할 수 있어요. 근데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정말 네가 이 세상에서 나를 인정했느냐? 그리고 나를 증거하고 믿는 것이냐? 그렇다면 나도 아버지 앞에 너를 증거할 것이라. 지금 그 말씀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겉으로 아무리 믿는 척 내 마음속으로는 하나님을 진정으로 믿지 않게 된다면 하나님 앞에서 모르겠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구원받은 자들은 우리가 구원받고 예수 믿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이 뭐냐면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인정해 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눈가림하면 안 된다는 것이에요. 하나님 앞에서 내가 어떻게 서 있는 것인가? 이것은 우리 모두 다가 끊임없이 매일매일 우리 삶 속에서 하나님께 비추어 봐야 될 그런 일인 것입니다. 오늘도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 말씀대로 사시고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고 신실한 삶을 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